이번 시간에는 우리 파일 폴더 검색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폴더 검색이다 라고 하게 되면 내가 사용하던 그런 특정 파일이나 폴더 있죠. 그게 이제 위치를 모를 경우 이제 사용하는 게 우리 파일 폴더 검색이요. 우리가 검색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 이제 빠르고 쉽게 우리가 파일 폴더 위치를 찾아줍니다. 그때 이제 검색 상자에다가 내가 찾으려는 내용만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검색이 바로 시작이 돼요. 그때 이제 내가 A라고 이렇게 한 글자를 썼습니다. 그러면 요 A라는 글자가 포함된 파일이나 폴더를 전부 다 검색을 해줘요. 포함된 파일이나 폴더를 전부 다 검색해주고요. 만약에 내가 앞에다가 빼기를 붙이고 그 다음에 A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은 요 A라는 글자가 포함되지 않은 파일이나 폴더를 전부 다 검색을 해줘요. 그래서 검색어에다가 빼기를 붙였냐 안 붙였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포함된 거 포함 안 된 거에서 그렇게도 찾을 수가 있더라. 이렇게 빼기도 있지만 이런 거 별표가 됐든 물음표가 됐든 이런 만능 문자를 이용해서도 우리가 파일이 됐든 폴더가 됐든 이런 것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만능 문자 별표하고 물음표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 별표는 모든 문자를 다 대신해줘요. 모든 문자. 모든 문자를 다 대신해 주는 거고요. 물음표다라고 하게 되면 얘, 얘는 이제 한 글자를 대신해 주는 게 우리 물음표요. 만약에 내가 검색어에다가 A 별표 점 별표라고 이렇게 내가 쓰게 되면 A로 시작되는 모든 파일들을 다 찾아줍니다. 만약에 내가 A라고 쓰고 물음표라고 한 글자 쓰고 뒤에다가 C라고 쓰게 되면 A로 시작하고 C로 끝나는 세 글자의 모든 단어를 다 찾아주는 게 얘예요. 그래서 물음표는 한 글자만 대신한다. 별표는 모든 문자 다 대신하더라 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내가 만약에 검색을 했어요. 그런 검색 기준 같은 것들은 우리가 따로 저장도 할 수 있습니다. 저장도 할 수 있고 나중에 내가 이걸 필요해서 내가 꺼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장된 그런 검색 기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열면 그 해당 기준으로 데이터를 검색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제 검색할 때 우리가 색인 옵션이라는 걸 사용하면 컴퓨터에서 빠른 속도로 우리가 검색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파일 폴더 검색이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얘요. 얘하고 얘. 검색 기준도 우리가 저장할 수 있다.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